일단은 3.1운동을 이후로 강압적인 통치를 하던 일본이 문화통치로 바꾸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문화통치의 자세한 예는 이제 헌병에서 보통 경찰제로 넘어갔지만 경찰서와 장비수는 그대로 증가하게 되었고, 신문 발행은 허가하였지만 엄격하게 검열하여서 이제 자유롭게 하지 못했다는 점도 있었고, 또한 문인 출신의 총독이 될 수도 있었지만 지금까지 그런 일은 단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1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은 독일에게 선전포고를 하여서 독일령이었던 칭다오를 점령하고 산동반도의 전 지역의 이권을 차지하였으며 남태평양의 여러 가지 섬들을 점령하였습니다.
음.
그리고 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파리 강화회의에서 월슨이 민족 자결주의가 대두되게 되는데, 이때 중국에 있던 국민들이
응? 끊어?
이제 산동반도에 대한 이권을 돌려달라고 부탁을 하지만 이제 서양 열강들은 승전국이었던 일본의 이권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거절했어요. 이를 통해서 그 중국 국민들이 분개하여서 학생들이 모여서 오사운동을 전개하였고, 이에 놀란 군벌 정부가 베르사유 조약을 거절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서양 열강들은 중국의 영토를 보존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평화 정착과 전쟁 억제를 위해서 워싱턴 회의를 열었는데, 여기서 중국은 관세 지주권 회복과 치외법권 폐지를 요구하였지만 거절했고, 그 대신 열강들은 배상금을 지불하여 산동반도를 반환받고 칭다오에 거주, 그러니까 머물던 일본 군대를 철수시키게 했습니다.